김장하는 날입니다. 지금 배추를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고, 이거 지금 시골에서 100여 포기를 갖고 왔습니다. 100여 포기를 갖고 와가지고 일단은 잘라 놓고 내일 소금에 절이려고 하고요. 여기는 무에다가 또 쪽파에다가 여기는 요거는 절인 배추고, 자, 이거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시래기, 시래기입니다. 배추가 워낙 이게 커가지고 반을 쭉 자르고 또 4분의 1을 쭉쭉 잘라서 이제 내일 소금물에 딱딱 절여야 되겠죠. 자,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다 담아놓고, 자, 보겠습니다. 시래기는 담아놓고, 자, 다시 또. 아, 배추가 실실하죠? 엄청나죠? 이렇게 해서 또 담아놓고 했습니다. 그만하셔야지. 여름 김장에 들어갈 이게 쑥갓입니다. 쑥갓을 이제 양념에 넣을 거를 준비해 놓고, 그리고 또 쪽파도 좀 썰어 놨지요. 쪽파도 이렇게 좀 썰어서 해놨습니다. 쪽파도. 이게 또 김장 양념에 들어갈 쪽파 잘라 놓은 것이고요. 또 무채 썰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. 무채 썰어 놓은 것도 있고, 예, 이것도 역시 겨울 김장에 들어갈 양념입니다. 그게 지금 한 100여 포기 조금 못 되는데 계속 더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겨울 내내 교회 성도들이 맛있게 먹어야 할 양념을 만들어야 되겠어요. 자, 해서 지금 이제 밑에 지금 이렇게 큰 다라에다가 지금 절여놓고, 여기 또 절여놓고, 큰 거에다가 여기도 지금 절여놓고, 또 여기도 이렇게 절여놓고, 또 여기도 이렇게 절여놓고, 여기도 절여놓고, 여기도 절여놓고 그렇습니다. 지금 배추가 절여놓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쫙 있고, 쫙 있고, 저도 쫙. 자, 지금 김장을 좀 시작을 합니다.
지금 이게 와서 이거 좀 한번 찍어줘. 이 양념에는 지금 어제 밤에 고춧가루 꿀풀이하고 배, 사과를 무를 갈아서 만들어 놓고요. 오늘은 좀 이 찹쌀도 넣고, 그리고 지금 이거는 지금 양념을 다시 만들기 위해서 배를 이걸 좀 갈 겁니다. 속을 좀 만들기 위해서 쓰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배추 속을 좀 넣으려고 무를 좀 몇 개 많이는 못하고. 자, 지금 새벽 예배거든 이거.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넣고 일단은 쑥갓이 지금 이게 아마 여자들 주부, 가정주부들한테는 가장 큰 일일 겁니다. 김장하는 게. 당신은 어때? 김장하는 게 큰 일이야? 작은 일이야?
당연한 걸 물어요.
응?
당연한 걸 물어요.
당연한 걸 물어? 그 영상 나가는 거니까 존댓말을 쓰세요.
당연한 걸 물어요.
예? 남편이 이렇게 해주니까 좋죠?
네, 좋아요.
파도 좀 넣어서 이거 지금 양념을 만드는 중입니다. 양념 속에다 놓으려고. 저 고춧가루 뿌른 것만 하면은 양이 많이 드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요걸 양념을 할 텐데요. 이걸 버무릴 겁니다. 이걸 버무린 다음에 이제 배추 속을 이제 절여 놓은 게 있으니까 뭐 밑에 지금 배추 절여 놓은 거 좀 한번 보세요. 자, 이제 양념을 버무립니다. 여기 지금 양념이 고춧가루, 또 새우젓, 까나리 액젓, 배, 사과, 아, 저거 안 했구나. 홍시. 그거 끄세요. 끄고. 아, 이게 지금 대봉감입니다. 대봉. 이번에는 좀 감도 좀 한번 넣어보려고 했는데, 자, 그래서 양념을 조금 먹어보니까, 아, 고춧가루가 지금 매워가지고,
아, 맛있겠네요.
확실하게 맛있어.
역시 목사님.
자, 스톱! 아이고. 아, 지금 배추를 무치고 있어요. 아, 지금 먹음직스럽죠? 하나씩 이제 다 쟁여놓고.
이게 지금 겨울 김장 해놓은 건데요. 뭐 주부들이 참 힘들다 힘들다고 하는 일 같은데 저는 이게 참 재밌네요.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. 옆에서 지금 집사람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나중에 영상이 제대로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 모르겠지만은 집사람이 이렇게 편하게 있어요. 사진을 찍고 있고 나는 이렇게 묻히고 있고. 이 지금 양념이 맛있을 것 같아. 한번 당신 입에 넣어줄까?
안 매워요?
이 고춧가루가 매운 고추라 안 매워. 아, 뭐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일단은 배추가 아주 고소하더라고. 배추가 너무 맛있어. 잘 절여져 고추가. 쉽죠? 이렇게 하니까. 자, 어이구, 뭔 소리야. 하나만 더 넣을까? 자, 기가 막힐 것 같아. 정말 맛있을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해서 한 통 뚝딱. 자, 이렇게 해서 한 통 끝났네요. 자, 한번 맛을 볼게요. 한번 어떤가? 한번 속아. 자, 한번 먹어볼까? 아, 김장김치. 끝내주네. 와, 당신 하나 먹어봐. 와, 아, 와, 너무 맛있다.
맛있네요.
와, 이렇게 해서 김장이 요령이 한 50초 정도 될래나? 전부 다 하면은 한번 이 배추 좀 한번 찍어보세요. 이거는 절여야 되는 것들이에요. 지금 하나, 둘, 셋. 이 바닥에도 지금 있고, 이걸 절여가지고 오늘 절여놓고, 절여놓은 거 먼저 좀 하느냐고 지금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 또 배추 만들 때, 김장 만들 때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